교착어, 교착어. 아교교자가 들어가 아교로 붙이는 것 같은 언어라는 뜻인데, 단어 또는 어간의 문법적인 기능을 가진 요소가 차례로 결합함으로써 문장 속에서의 문법적인 역할이나 관계의 차이를 나타내는 언어로 한국어, 일본어, 튀르크어, 핀란드어 따위가 여기에 속한다. 한국어는 SOV 순서이지만 튀르키예어는 SOV와 SVO 순서를 섞어 쓰고 핀란드어는 영어처럼 SVO 순서를 쓴다. 과거 알타이 어족으로 뭉뚱거려졌던 어족이 튀르키예와 중앙아시아의 튀르크어족, 몽골어족, 만주의 퉁구스어족, 한국어족, 일본어족으로 나누어졌다고 한다. 고립어로 중국어, 베트남어, 태국어 등이 있다. 인도유럽어족 언어와 아랍어, 히브리어 등 여러 셈어파 언어가 굴절어다. 영어와 페르시아어는 역사적으로 굴절성이 강했지만 현대 영어는 고립어이고 현대 페르시아어는 교착어이다.